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두고 크게 올랐습니다. 미국 고소득층의 할인 매장 이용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국 반독점 당국이 구글과 앤스로픽의 제휴에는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뉴욕 증시는 지정학적 위기가 고조된 가운데서도 엔비디아의 상승에 힘입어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만이 소폭 하락한 반면 나스닥 지수는 일 퍼센트까지 상승폭을 확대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이 한층 격화하고 있습니다. 전일 우크라이나는 미국 정부가 허용한 미사일 시스템을 이용해 러시아를 공격했고, 이에 러시아는 핵 교리를 수정해 우크라이나를 공격 대상에 포함시키는 등 핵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이에 개장 전 변동성 지수인 빅스가 순간적으로 급등하며 십팔 선에 근접했고 안전자산으로의 머니무브가 포착됐는데요. 전통적인 안전자산인 채권 수요가 급증해 가격은 상승한 한편 국채금리는 하락했고 금의 수요가 증가하며 가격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오 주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장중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상승으로 돌아서며 분위기가 반전됐죠. 미국 국방부 대변인이 러시아가 핵 무기 사용을 준비 중이란 징후가 없다고 발표한 데 더해 러시아 외무장관이 핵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 언급한 영향입니다. 특히 상승을 주도했던 건 엔비디아. 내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여러 아이비들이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고 있는데요. 장중 내내 우상향 곡선을 그리며 상승폭을 사 점 구 퍼센트까지 확대했습니다. 테슬라 역시 자율주행 규제 완화 기대감이 이어지며 이 점 일 퍼센트 올라 지수 상승에 기여했습니다. 간밤 마이크로소프트가 클라우드 컴퓨팅 컨퍼런스 이그나이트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씨쓰리 에이아이와 엠에스 애저 간 전략적 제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씨쓰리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기업 등의 대규모 조직이 에이아이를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하게끔 돕습니다. 가령 기계의 고장을 예측하거나 공급망의 최적화를 도와주는데요. 이번 제휴를 통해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사의 클라우드 서비스인 애저에 씨쓰리 에이아이의 고급 에이아이 툴을 접목시킬 예정이며 이를 통해 고객사들의 에이아이 도입 및 사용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씨쓰리 에이아이의 주가는 이십사 퍼센트대 폭등했습니다. 간밤 두 개의 대형 소매업체들이 실적을 전했습니다. 미국의 소비 동향을 엿볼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는데요. 먼저 월마트의 경우 고소득층 고객의 소비가 늘어난 덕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했습니다. 이번 분기에는 연말 쇼핑 시즌도 껴있는 만큼 실적 부스트 효과도 기대되는데요. 이에 연간 매출 성장률 전망치도 상향 조정했습니다. 주가는 삼 퍼센트 뛰어 올랐습니다. 반면 주택용품을 취급하는 로우스는 주택시장 침체 여파에 삼 분기 연속 매출 감소세를 이어가자 사 점 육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신고가 경신을 이어가는 가운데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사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가도 십일 점 구 퍼센트 급등하며 시가총액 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전일 나스닥 규정준수 계획서를 제출한 데 이어 새로운 회계법인을 선임했다는 소식에 삼십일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트럼프 정권의 정부 효율부가 세금 신고를 위한 새로운 모바일 앱을 검토 중이란 소식에 미국의 대표 세금 신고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주가가 동반 급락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헤드라인입니다. 간밤 나스닥의 상승세를 이끈 엔비디아, 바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에 사 점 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남은 한 해 월가의 빅 이벤트로 꼽히고 있는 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이제 이십 일 뉴욕 증시 마감 후에 진행됩니다. 이번 어닝 발표에서 조금 더 눈여겨볼 점은 블랙웰 칩에 대한 수요 동향입니다. 이 블랙웰의 수요가 엔비디아의 내년 실적 그리고 주가를 좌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지난 실적 발표 이후에 십구 퍼센트가량 상승했던 만큼 이번 실적 발표 이후 주가의 변동폭은 어떨까요? 우선 실적 발표 이후에 팔 점 오 퍼센트가량 변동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팩트셋은 전년 대비 매출액 그리고 순이익이 팔십 퍼센트가량 증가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비 측에서도 연이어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합니다. 이백 달러 목표 주가를 예상하는 에이치에스비씨는 엔비디아 이제 전례 없는 영역에 진입했다며 성장세가 지속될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레이먼드 제임스 측에서는 강력한 매수 의견을 내면서 지피유 출하량에 대한 기대감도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블랙웰 칩 출시가 지연되더라도 논리나 기능에는 영향이 없을 것이라며 미즈호 역시나 아웃퍼폼 의견을 재확인했습니다. 과연 이번 실적 이러한 기대감을 충족시킬 수 있을지 내일 저희 머니투데이 방송과 함께 하시죠. 미 법무부가 강력하게 빅테크 규제에 나섰습니다. 구글의 검색 독점 지위를 깨고 시장 경쟁을 살리기에는 회사 쪼개기, 구글의 크롬 매각밖에 없다고 결론을 내린 듯해 보입니다. 이러한 매각이라는 법무부 요청이 받아들여질 경우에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처음으로 미국에서 반독점 관련 대기업 사업 분할이 이어지는 겁니다. 구글은 이에 소비자와 기업에 해를 끼칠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특히나 광고 매출이 크게 줄 것을 우려하고 있고요. 또한 구글이 검색 엔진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구글의 시장 지배력 약화까지 우려가 됩니다. 이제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에이아이, 퍼플렉시티 등의 기업이 이러한 구글의 아성에 도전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지금 구글이 워낙 강력한 반발을 하고 있어서 최종 결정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 영국의 반독점 기관에서는 구글과 앤스로픽의 제휴에는 큰 문제가 없다라고 결론을 내려 주가에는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든 행정부가 제시한 소송이기에 상대적으로 기업 친화적인 트럼프 정부에서는 어떻게 입장이 달라질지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상품 시장입니다. 국제유가는 장중 등락을 거듭하다 브렌트유와 동반 상승 마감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가 경신, 비트코인 이티에프 옵션 거래가 시작됨에 따라 구만 사천 달러 선을 넘어섰고요. 이에 다른 코인들도 대부분 상승했습니다. 또한 삼십삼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폭등했습니다. 우크라이나발 지정학적 긴장감이 크게 고조되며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채 가격, 금값은 안전자산 선호도에 상승했고요. 이렇게 국채 가격이 오르며 국채금리는 떨어졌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